인간은 걸어다니는 과거의 창고. 인간은 살아오면서 이미지를 중시하도록 교육되었다. 사회라는 틀 속에서 더불어 살아가려면 여러 사람들과의 관계를 이루어야 하기 때문이다. 경력도 중요하고 과정과 내력이 필요하며 그와 같은 정보를 통해 판단 내릴 수 있다. 과거가 중요해진 까닭에 마음이란 실재하지 않는 가상적 관념이면서도 모든 경험과 기억된 정보를 총괄하기에 살아감에 있어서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이다. 관계를 이루기 위해서 성격이나 취향, 태도 등이 자신이 설정한 이미지와 들어맞아야 한다. 마음의 이러한 성향으로 인하여 육신과 생각이란 불가분의 관계이면서도 마음에 의하여 생각은 육신을 중심으로 맴돌고 있다. 과거의 지배를 받는 인간은 아상 중심으로 탈바꿈된 삶을 살아간다. 보고들음이 본래는 모든 생명체가 지닌 우주적 본성인 견문각지임에도 내가 아는 것을 통해 보고 들음을 행하고 있다. 아상 중심으로 산다는 것은 세상과는 분리되어 있는 개별적인 존재라는 의미이다. 개별적인 존재이므로 나와 내 것에 대한 집착은 더욱 강해져서 남보다 앞서야 하고 남보다 더 많은 소유물을 지녀야 한다. 남의 이목이 보다 필요해진 까닭에 나는 더 이상 필요치 않을지도 모른다. 타인의 시선을 중시하는 상대적 관념에 물든 것이다. 상대적인 관념에 물든 탓으로 육신이란 생각으로 이루어진 가상의 세계임을 받아들여야 할 이유가 없다. 오로지 내 것은 남의 것보다 크고 훌륭해야 한다. 이제 물방울은 바다라는 고향을 떠나서 개체의 나를 주장하며 살고 있다. 그것은 커다란 고통의 늪으로 빠진 것이다. 개체적 자아를 주장하는 것은 하고자 하는 의도를 지녔기 때문이다. 의도를 지녔다는 것은 세상의 흐름과는 벽을 쌓는 것이다. 자신의 의지대로 세상이 움직이기도 하지만 의지와는 반대로 움직이면서 희로애락의 물결 속에 부침을 일으킨다. 희로애락에 물든 것은 곧 고통의 삶이다. 목적지를 가려면 발이 움직여 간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생각으로 발을 움직여 걷고 있다. 육신은 단지 생각에 붙어 다닐 뿐이다. 무엇이든 생각이 일어나질 않으면 육신은 함께하질 못한다.
허기졌다는 생각이 일어나야 음식을 먹을 수 있듯이 육신이란 생각을 감싸고 있는 포장지에 불과하다. 육신은 피로하여 잠이 들어도 생각은 꿈으로 계속 활동을 한다. 심지어는 아무런 꿈도 없이 자고 일어났음을 안다는 것은 육신이 잠들어도 생각은 계속 깨어있다는 의미이다. 피곤한 것은 육신으로 비롯된 것이지 생각은 피곤함을 느낄 필요가 없다. 그런데도 육신은 생각의 허락을 받아야 한다. 우리는 이처럼 육신에 의해서가 아니라 생각으로 보고 듣고 말하며 걷는 줄을 알지 못하는 탓에 무명의 늪에 빠졌다고 말한다. 육신이란 생각으로 일으킨 가상의 이미지와 같아서 온 세상에는 생각만이 출렁거린다. 그러나 유독 인간만이 생각만 출렁거리는 세상을 거부하며 아상을 주장하는 어긋난 길로 들어섰다. 누구나 할 것 없이 영원히 고통을 벗어나는 원만한 지혜와 공덕을 갖추고 있건만 욕망의 갈고리에 붙들려 고통의 굴레를 벗어나지 못한다. 영혼을 담고 있는 육신은 실체 없는 나그네, 영혼은 모든 생애의 기억을 전부 눌러 담아도 허공과 같아서 남거나 모자람이 없다. 보고 듣고 맛본 기억의 갈고리에 매달려 육신의 굴레를 쉼없이 헤매이며 나고 죽기를 계속하는 것 고통이여라. 욕망의 갈고리를 벗어나려는 그것으로 하여금 갈고리에 걸린 채 욕망의 먹이가 될 뿐 욕망의 실체 없음을 알지 못하면 어느 때 벗어나려는 그것의 허망함을 알리요. 예리한 칼날로 욕망을 베어버려도 봄에 피는 새싹처럼 다시 돋아나는 것은 베어내려는 그것이 돋아나는 줄 알지 못하면 오히려 일 없음만 못하다. 욕망의 사슬은 끈질기고 삶을 위협하지만 단 한 번 실체 없음을 발견한다면 진흙길 바퀴 자국이 남듯 생사를 전전하며 쌓여진 업도 흔적 없다. 육신과 생각이란 분리될 수 없으며 다를 바 없지만 언어적 관념을 기반하여 과거를 떠올리고 미래를 의도하며 생겨난 마음으로 인하여 좋고 나쁨을 비교하고 의도를 지니면서 지금 이 순간을 살지 못하고 생각만이 출렁거리는 세상에서 아상중심으로 본질을 왜곡시키고 있다. 마음과 생각은 존재의 차원을 달리한다. 생각이란 눈으로 보고 귀를 들으면서 나타난 것이라 카메라로 사진을 찍는다면 지금 이 순간만을 담아내듯이 지금 이 순간에만 보고 들음이 가능하다. 생각이란 지금 이 순간을 보고 듣는 감각의 카메라로 찍힌 것이라면 마음은 사진으로 인화된 것이며 과거의 존재이다. 생각과 마음이란 현재와 과거라는 서로 다른 차원으로 존재한다. 눈에 사물이 비치고 귀로 소리가 들려오는 상태를 마음의 재료인 언어로는 표현될 수 없고 촉감이나 맛과 냄새 등도 표현하지 못하는 것은 생각은 지금 이 순간을 현재하기 때문이다. 마음은 감각기관 중에서 의근을 통해 나타난 것이다. 의근이란 헤아림을 일으키는 감각기관이며 보고 듣는 눈과 귀처럼 현재하고 있다. 눈에 사물이 비치면 그것으로서 눈의 역할은 끝나지만 의근이 있으므로 눈에 비친 사물의 형상을 분간한다. 귀가 소리를 받아들이면 의근을 통해 소리의 높낮이와 장단 등을 헤아릴 수 있다. 의근이 없다면 눈에 사물이 비치고 소리가 들려와도 어떤 형상과 소리인지를 파악하지 못한다. 의근이 있으므로 감각기관이 대상물을 분간하며 이러한 작용은 모두가 현재 진행형이다. 육근의 작용이란 이와 같이 모두가 지금 현재 하는 생각에 해당되므로 인간도 역시 현재 진행형이어야 한다. 현재 진행에는 과거 개념인 언어가 달라붙지 못하므로 과거의 비교도 없고 미래의 의도도 없으며 오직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감이 본래 인간의 길이다. 그러나 주어진 길을 벗어나 미래를 꿈꾸면서 과거와 미래적 개념을 통해 살고 있기에 인간은 걸어다니는 과거의 창고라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미래를 희망하며 꿈꾸기를 즐겨하는 탓으로 성취와 좌절을 오르내리며 고통을 겪고 있다. 우리는 보고 듣고 맛본 모든 경험들이 흐르는 물처럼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낱낱이 기억되고 훈습되는 기능을 지니고 있다. 그렇기에 마음을 허망한 물건이라 거부할 수도 없다.
표면의식과 반무의식과 잠재의식으로 구분되는 기억의 창고를 지녔기에 나쁜 것을 거슬러 그것과 반대되는 좋은 것을 짐작하고 좋은 것을 거슬러 나쁜 것을 추측하는 연산작용도 가능하다. 이러한 작용은 반무의식에서 행해지는 것이며 그로 인해 좋고 나쁜 헤아림을 통해 욕망과 분노가 나타나게 된다. 과거의 기억을 저장하는 창고가 의식 속에 존재하기 때문에 그것을 바탕으로 하여 보고 듣는 것이 내 입장에 맞는지를 점검한다. 맞으면 욕망하고 안 맞으면 분노하면서 보이고 들리는 생각들을 모조리 자신의 입장에 따른 해석을 하기 때문에 희로애락에 빠져든다. 우리가 지금 이 순간을 살지 못하고 보이고 들리는 것에 대하여 비교와 의도를 통한 취사 선택을 일으킨다면 과거에 행한 그대로가 현생의 연못을 비추이는 걸어다니는 과거의 창고로서의 삶을 이해하지 못한 무지가 끌어들인 욕망과 분노는 멍에처럼 우리의 뒤를 따를 것이다. 노력 역효과의 법칙. 세상을 살면서 겪는 고통이란 고통을 종식시키려는 욕구가 문제를 일으킨다. 만약 문제를 삼지 않는다면 살아가면서 치러야 할 대가쯤으로 인식되기에 문제될 일은 없다. 고통받는 문제가 세상이나 주변 환경이 제공했다면 모든 사람이 공통적인 괴로움을 겪어야 하지만 똑같은 문제를 놓고 느끼는 감정이 상반되는 까닭에 사람에 따라서 위기가 되고 기회가 되기도 한다. 이와 같이 문제는 항상 이원적으로 존재한다. 문제가 우리 자신에 의해 만들어지는 것이라면 오랜 세월이 흘러도 문제 해결을 기대하기란 불가능하다. 무엇이든 문제 삼으면서 해결하려 할 것이기 때문이다. 어째서 마음이 문제 삼는지를 발견하는 것이 문제를 해결하는 근본적인 해결책이다. 마음이란 상대적인 개념을 지니고 있다. 상대적인 개념이란 높고 낮고 크고 작고 밝고 어둠 등으로 반대편을 지녔기에 이것과 저것 중에서 자신에게 좋고 나쁨을 비교하며 선택하고 있다. 하고자 하는 뜻을 지닌 까닭에 자신이 원하는 길과 거스르면 거부감을 느끼고 갈등이 빚어진다. 욕망과 분노의 마음이 들끓게 되면서 바른 마음을 지니면 주변 사람들이 해를 끼치지 않으므로 고통을 벗어날 수 있음을 간과한다.
세상은 내가 사는 것 아님에도 세상 살기가 치열한 탓으로 지름길을 택하면서 자신의 이득 때문에 타인에게 손실을 입히기도 한다. 정직하고 바른 마음은 위축되어가고 위축된 마음에서 벗어나고자 자유롭기를 원한다. 마음이 자유롭기를 바라는 것은 문제를 정복하여 항복받으려는 욕구가 잠재되어 있다. 마음을 묶고 있는 사슬을 풀어헤침으로써 자유를 경험하고자 한다. 그러나 자유의 진정한 의미는 삶의 세찬 물살을 온몸으로 부딪혀 극복해내는 정신력이 자유를 일구는 원동력이다. 마음이 어떤 사슬에 묶여있더라도 걸림없이 당당한 마음의 상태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험한 파도로부터 피할 수 있는 자신만의 안전지대에 머물기를 바란다면 온실 속의 화초와 같아 살아 숨 쉬는 생명력은 찾아볼 수 없다. 자유롭다는 것은 의존함이 없다는 것, 살아 숨 쉬는 생명력이란 지혜를 의미한다. 깊은 내면에서부터 살아 숨 쉬는 지혜야말로 어떤 환경에 처하든 스스로 밝은 빛을 내는 힘이다. 잠재의식에 각인된 것은 반드시 실현된다. 반면에 의식적인 노력은 잠재의식에게 부담을 주어 오히려 노력의 역효과를 일으킨다. 마음이 노력 역효과의 법칙으로 작용되는 것은 마음보다 깊은 층에 잠재의식이 존재하는 까닭이다. 표면의식은 잠재의식의 영향을 받고 있다. 잠재의식은 미래형 서술보다는 지금 현재의 상태만을 읽어낸다. 왜냐하면 분명히 없는 것 아닌데도 인식할 수 없는 것은 언어적 관념으로는 헤아리지 못하기 때문이다. 언어나 생각으로 가리키지 못한다는 것은 지금 현재 하는 실존이며 과거나 미래와는 다른 차원으로 존재한다. 노력의 실천이 따르지 않고 얻고 구하려는 마음만 부풀어 있다면 지금 현재가 부족한 상태만을 받아들임으로 뜻한 바와는 정반대의 부족한 삶으로 이끌린다. 의도를 일으킴이 많아질수록 부족함이 많다는 의미이며 부족한 현재 상태만을 받아들인 잠재의식은 원치 않은 방향으로 이끌면서 갈등과 혼란은 깊어진다. 자귀적인 의도를 일으키는 것은 얻고 구하려는 것이며 지금 현재가 뒤로 처져 있음을 나타낸다.
문제를 해결하려는 자기를 지니는 것보다 우선 될 것은 문제시하는 마음으로부터의 자유이다. 마음이 문제 삼지 않는다면 문제를 해결할 일도 없으며 마음을 문제 삼지 않음이 곧 마음의 다스림이다. 의식적인 노력이 깊을수록 잠재의식과는 어긋난다. 마음을 이해한다는 것은 잠든 무의식을 깨우는 것이며 의식적인 노력보다는 잠재의식이 삶을 움직이고 있음을 알면 의도를 지닌 마음먹기를 성급히 행하지 않을 것이다. 그것은 모두가 잠재의식으로 각인되는 까닭이다. 여러 가지 진리에 대한 설명들이 난무하지만 언어로 이루어진 낱말은 진리와는 관계가 없다. 본성의 마음은 잠재의식보다 깊은 심층에 존재하기 때문에 언어적 관념의 헤아림은 본성과 어긋난 길로 들어선다. 언어의 상대적인 세계를 벗어나 절대적인 실존의 본성을 발견하는 순간 여태껏 사용하던 마음이 허망한 물건이었음을 절감한다면 그 이후로는 순수하고 완전한 존재로 탈바꿈될 것이다. 야밤에 산길을 홀로 걸으며 두려움에 떠는 아이에게는 나무나 돌이든 모든 것이 무서운 형상으로 보인다. 천둥번개가 치는 찰나에 자신의 주변에서 가족들이 함께 있음을 발견한다면 두려움이 사라진 아이는 이미 예전의 그 아이가 아니다. 만일 나와 남을 제각각 구분 짓는 아상이 소멸된다면 뒤처짐으로 나타나는 고통을 겪어야 할 이유가 없다. 남의 행복이 나의 행복과 다를 바 없기에 타인이 불행을 넘어설 수 있도록 말과 생각과 행동을 일으키는데 주저함이 없을 것이다. 생각과 생각하는 모양 그리고 마음. 생각과 마음은 차원을 달리한다. 생각은 지금 현재 보이고 들려오며 맛봄이며 마음은 생각에 대하여 취사선택의 의도를 지니고 있다. 생각과 생각하는 것은 또 달라진다. 생각은 사물이 눈에 비치고 소리가 귀로 들려오는 것이며 생각하는 것은 생각에 대하여 언어적 개념으로 인식하는 것이다.
보이고 들려오는 생각은 지금 현재 하는 반면에 생각하는 것과 마음은 생각을 재료로 하여 언설에 의한 비교와 취사의 의도를 일으키면서 과거를 통해 미래를 성취하려는 뜻이 달라붙어 있다. 과거와 미래란 현존하는 것이 아니므로 지금 현재 하는 생각과는 속성이 같을 수 없다. 눈은 사물을 비추며 귀는 소리가 들리고 혀는 맛을 느끼고 피부는 감촉을 느끼는 육근의 작용은 항상 깨어있는 성품이 존재하기에 나타난다. 깨어있는 성품은 감각기관을 통해 끊어짐 없이 생명에너지를 발산하고 있다. 눈을 감았거나 뜨거나 관계없이 비추고 있으며 귀는 소리가 있고 없거나 항상 듣고 있으며 몸의 촉감을 느끼는 것도 마찬가지이다. 작용이 나타나는 것은 본체가 있기 때문이며 그러한 본체의 성품은 늘 깨어있으므로 의식이 잠들어도 성품은 잠들지 않으므로 꿈속일지라도 깨어있을 때처럼 지켜봄을 행하기에 의식이 깨어나면 꿈을 기억해낼 수 있는 것이다. 육근은 제각각 나누어져 있기에 눈은 들을 수 없고 귀는 볼 수 없으며 혀는 냄새를 맡지 못해도 소리나는 곳으로 눈이 돌아가며 윗사람을 보면 인사하는 것은 나뉘지 않은 전체로서의 성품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육신의 전체로 깨어있는 성품이 낱낱이 퍼져 있지만 보고 듣는 육근의 작용으로 말미암아 여섯 매듭으로 묶인 탓에 아상의 깃발에 묻혀 바닥에 뒹구는 낙엽처럼 있는지 없는지조차 알지 못할 정도로 꼼짝달싹 못하고 있다. 말하고 생각하며 행동하는 것은 모두가 성품으로 비롯되어 행해진다. 육신이란 성품을 감싸고 있는 옷에 지나지 않으며 육신의 옷을 걸치고 있는 성품이 육신과 생각의 주체이다. 마음의 가장 심각한 폐단은 훈습되어 물드는 것이며 그로 인해 보고 듣고 맛보는 작용에만 집착하면서 본체의 평등한 성품을 잃어버린 마음은 논두렁을 걷는 소와 같이 내 맘에 들고 안 들고를 따라 욕망과 분노의 삶을 이어간다.
보고 듣고 맛봄은 환을 일으키는 눈병과 같아서 육근의 작용으로 집착을 일으키며 무명의 꿈속을 전전하기에 꿈속에서 벗어나는 길이 여러 갈래가 아니라 오로지 육근의 작용에만 집착하는 마음을 차별 없고 평등한 본체의 성품으로 되돌리는 것뿐이다. 육신은 물질이라 생각을 일으키지 못하는데도 눈과 귀를 보고 듣는 주체라고 잘못 아는 탓으로 좋고 나쁨을 따라 흘러나간 마음 때문에 굴곡을 겪는다. 한 근만 근본으로 돌아간다면 모두가 근본을 회복하여 툭 트여 막힘없는 허공처럼 생사가 본래 없음을 성취하리라. 마음이 육신을 움직이는 주체라고 생각하지만 의식이 잠든 상태에서도 호흡과 맥박이 일어나는 것은 깨어나고 잠들고의 변함없이 한결같은 성품으로 행해짐이다. 마음은 생멸하는 습성을 지녔으며 일어나고 사라지는 중간에 틈새가 있지만 틈새 없이 존재하는 것은 변함없이 늘 그대로이다. 틈새가 없는 마음이 우리들 본성의 마음이다. 본성의 마음을 향해 가기 위해 한 발짝만 움직여도 빗나간 것이며 한 생각만 일으켜도 어긋난 것이다. 한 발짝 움직이지 않겠다는 그것도 한 생각 일으키지 않겠다는 그것도 본성과 등지고 있다. 우리가 무명에 빠진 것은 찾고자 하는 것이 찾고 있는 그것인 줄 모르기 때문이다. 찾고자 하는 성품으로 인하여 찾는 마음이 생겨났음에도 둘 아닌 전체로서 존재하는 본성과 마음을 미혹하여 어긋난 길로 향하면서 종일토록 구하지만 구할 길 만무하다. 본성을 찾고 구하는 마음이란 언어를 지닌 유위법으로서 이것과 저것이 다른 있음과 없음의 법을 지니고 있다. 있음이 없음으로 변하거나 없음에서 있음으로 변하려면 틈새를 지녀야 한다. 의도를 일으키려면 의도 없음을 필요로 하며 멈춤을 필요로 하는 것은 모두가 생멸의 법을 지니고 있다. 호흡은 들숨과 날숨의 중간에 멈춤이 있고 생각도 일어남과 꺼짐의 중간에 멈춤이 있다. 형상을 지닌 모든 것들은 변해가고 멈춤을 필요로 하는 것들은 생멸하면서 끊어짐과 이어짐을 반복하고 있다. 틈새가 없다는 것은 생멸 변화를 일으키지 않는다.
그렇기에 생겨남도 없고 사라짐도 없이 존재한다. 구름은 허공을 물들일 수 없기에 하나가 될 수 없고 허공을 떠난 구름은 있을 수 없으니 둘도 아니다. 이처럼 둘도 아니고 하나마저도 될 수 없는 그것은 세상이 끝나도 모두가 영원히 둘 아님으로 존재한다. 아상을 지닌 마음이란 대국적인 개념을 지닌 모든 것은 양극을 지닌 자석처럼 함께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기에 허공을 벗어난 구름을 원하고 스크린을 벗어난 영상만을 따로 취하려 하기에 고통을 일으키는 것. 고통 없는 본성의 마음을 찾으려 하지만 마음과 본성을 둘로 보면서 이것을 버리고 저것을 취하려는 것은 꿈속을 전전하면서 꿈꾸는 주체를 발견하려는 것과 같아 이룰 수 없는 꿈에 지나지 않는다. 참회란 죄업을 반성하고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죄업과 덕행이 본래 다를 바 없음을 깨닫는 것. 마구니란 육근의 감각을 집착하여 치성하게 일어나며 부처란 육근의 감각을 벗어나 가라앉음이니 마구니가 옷을 갈아입으면 그 즉시 부처이듯 제각각 존재하는 바가 따로 없음을 알지 못해 취하고 버리려는 것이 온갖 번뇌를 일으킵니다. 감각에 집착하는 오온을 멸하여 마구니를 없애려 하면 어둠을 내몰고 빛을 불러들이려는 사람처럼 어리석을 뿐이다. 죄와 복이 둘 아닌 이치를 깨달아 알므로써 부처와 마구니는 본래 없는데도 환법의 마음으로 허공꽃처럼 생겨났음을 안다면 마음은 분별할 바를 잃게 되고 분별할 바를 잃어버린 마음은 취사의 의도를 행하지 못한다. 이것을 일컬어 오온을 제도한다고 말한다. 마음이 분별과 의도를 행하지 못하면 성취감과 좌절감에 붙들려 들뜨고 산만함을 일으키면서 오락가락하던 기복이 흔적 없이 사라지는 것. 악행도 번뇌도 일체가 둘 아님으로 존재한다면 수행으로 닦아 성취할 그 무엇도 없으며 무언가를 필요로 하지 않는 그것은 마음이라 부를 필요도 없다. 내면이 언어에 붙들려 중독된 탓으로 이것과 저것을 달리 보면서 나누려 함이 무명이다.
둘 아님을 알지 못한 무명의 늪에서 전전하기에 하나의 마음으로 행과 불행을 겪으면서도 행복한 마음과 불행한 마음으로 나누기를 즐겨한다. 끊어짐 없고 틈새 없는 마음으로 산다는 것은 미래를 꿈꾸지 않으며 지금 이 순간을 목적으로 존재한다. 거기에는 의도된 바를 일으키지 않으며 보고 들으면서 나타난 생각에 대하여 자신의 입장에 따른 물길을 만들지 않는다. 눈앞에 나타난 상황에 부닥쳐 의도를 지니는 것은 상황이 끝나면 다시 잠잠해질 것을 알기에 인간된 도리로서 어쩔 수 없이 행할지라도 무엇이든 의도를 지닌 바가 나타나면 곧 그것을 내려놓기에 한치도 망설이지 않는다.